자, 이제 무슨 퀘스트를 할 거냐. 어, 저는 이 사이코 킬러 퀘스트를 할 건데 총 열일곱 개가 있어요. 근데 제가 한 번 한 적 있죠? 그 퀘스트가 아마 왓슨에 있었을 텐데. 어, 좀 초창기에 했어요, 이 퀘스트. 델라메인보다는 늦게 했어. 어, 여기 있다. 전쟁의 악마랑 퀘스트를 했어요. 어, 이게 왓슨 퀘스트, 왓슨 안에 있는 사이버 사이코, 사이버 사이코 퀘스트인데, 왓슨에 퀘스트가 다섯 개? 아, 여섯 개가 있어요. 이거 빼면 다섯 개가 나왔죠? 그래서 그 왓슨에 있는 사이버 사이코 퀘스트를 다 클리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사이버 사이코 단점이 맵을 봐도 왠지 표시가, 이게 표시가 안 돼요. 그게 좀 단점이야. 이게 범례를 보시면은 이게 사이버 사이코 목격이라고 뜨는데 이게 맵을 봐도 뜨지가 않단 말이, 않는단 말이지. 그래서 제가 검색을 해서 사이버 사이코 위치를 파악을 해서 클리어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일 번은 여기입니다. 그럼 저는 여기로 가보겠습니다.
브이, 친구 하나가 도움이 필요해. 카드 치다 눈을 잃었는데 되찾고 싶대. 그러니까 임플란트 안구 말이야. 쉽게 돈 벌 수 있는 기회야. 할래? 첨부한 정보를 확인해봐.
오자마자 퀘스트가 뜨는데 한번 추적해볼까? 바로 근처인가? 바로 근처긴 하네요. 그러면 간단히 클리어하고 갑시다.
왜?
어떤 애를 찔러야 되냐. 안녕.
룰렛은 그건 해본 적 있어? 왜? 아니, 확률이 거의 빵에 가깝잖아. 응? 왜? 확률은 언제나 똑같지 않아?
완전 공격적이네.
이기거나 지거나. 그럼 오십 대 오십이잖아. 뭐가 있지?
왜? 엄마한테 글 읽는 거 못 배웠냐? 메뉴에 있잖아.
어허, 성질머리 건드리네. 일단 임플란트를 찾아볼까요? 굉장히
음.
애들이 건방져 보여요. 아우, 프레임 들어가네.
그 바다를 만들어버리자!
뭐야? 갑자기 문 여니까 바로 공격을 하는데.
그래? 아, 이거 칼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진짜로. 임플란트 여기 있지 않을까? 그러네요. 바로, 바로 있네.
하, 이 새끼들 존나게 해먹었네. 이거 보스가 뭐라고 할지 궁금한데.
음. 뭐야? 뭐라고 적혀있지? 우드맨 적혀있네. 우드맨 내가 죽였는데. 임플란트가 어디 있을까? 오 비디? 오 비디 일 씨 일 씨. 할 수가 없네. 그럼 비디 일 씨 일 씨 해야겠다. 비디 일 씨 일 씨 일 씨 일 씨 오 비디. 여긴데? 안구를 훔치라는데? 여긴가? 어허, 대체 어딘지 잘 모르겠는데. 아, 열리네. 아, 여기 있다. 비디 일 씨 오 일 씨 오. 뭐야 이거. 하나는 포기해야 되는데. 비디 칠 에이 비디. 그냥 여, 이걸로 해야겠다. 비디 칠 에이 비디 비디 칠 에이 비디 오 오. 오케이. 드롭 포인트가 어디 있을까요? 여기네요. 이 녀석 한 페이지. 이제야구만.
오케이, 임무 아이템 보관했습니다. 그럼 내가 하려고 하던 일 마저 합시다.
제이콥이 안구를 받았어. 그러니까 의뢰 완료이긴 한데 너도 알겠지만 아주 마음에 들지는 않아. 다음번에는 좀 더 신경 좀 쓰라고. 알았어? 의뢰는 완료야. 고마워.
뭐야, 뭐가 마음에 안 든다는 거죠? 살짝 억울한데요? 빨리 오세요. 뭐 하는 거야? 아, 내가 여기다 주차시켜놨구나. 내가 니 살려줄 거다. 아, 아, 죄송해요, 메스테님. 음, 적인가? 자, 사이버 사이코.
브이, 나 대신 뭐 좀 조사해 줄 수 있어? 부두에서 소란이 있었던 모양이야. 약쟁이들 짓일 수도 있는데 아무래도 사이버 사이코의 냄새가 나. 내가 알고 싶은 건 마약의 영향이 있었나 하는 거야.
음,
시체로는 확인을 못하니까 죽이진 말아줘.
멋진 동네. 음.
음, 뭐야.
씨발!
미치겠네 진짜.
화력이 장난 아니라고?
그, 그 숨이 안 쉬어.
잠시만. 이거? 뭐야 이건?
오케이. 저 녀석 어떻게 요리할까? 어떻게 요리해? 그냥
그래, 이런 이런 이런.
죽여버려야지.
어디 가나 사기.
자식.
좋지 않아.
오케이. 이렇게 하면 총알도 아낄 수 있어서 좋아요. 음, 됐나? 아, 메시지 확인. 메시지를 보내야죠. 땀. 빠르게 해결. 빨리 돈을 모아야겠어. 다 왔다.
브이, 맥스 존스라는 녀석을 도와줘. 물어보면 아니라 하겠지만 얼른 안 도와주면 그 황소고집놈 그대로 죽을 거야. 기잔데 나랑 아주 친해. 찾아서 나한테 데려와줘. 혹시 저항하면 강제로라도 데려와. 말했듯이 고집이 센 친구야. 자세한 건 첨부했어.
이 녀석이 아닌가 본데. 이 녀석이 아니네요. 어, 진짜 멜스트롬 새끼들 뭐 하는 거야, 이거.
이렇게 부탁할게.
사건 해결. 이쪽. 아, 죄송합니다. 이쪽이. 이쪽이네요. <laughs> 근처긴 하네. 또 멜스트롬이야? 얘 왜 이렇게 보기가 싫지?
브이, 너도 알겠지만 토텐 탄치에서 비명이 들리는 건 뉴스거리도 안 돼. 스크리모 밴드가 리허설이라도 하는 걸 테니까. 하지만 더 심각한 일일 수도 있지. 대신 확인 좀 해줘.
오케이. 여기 맞네요. 음.
아, 또 멜스트롬이야. 그지? 멜스트롬이 나한테 못한 짓을 한 건 아니거든? 근데 너무 징그럽게 생겼어, 애들이.
야, 이것 봐.
뭐?
이야, 이건...
뭘 보라는 거지? 뭐, 뭘 보라고? 자동차를 보라고? 어허. 자식 어디 있어? 어이씨. 아, 아, 아. 아, 총알 아까워. 에라이, 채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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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찍. 얌전히 누워라. 어, 여기서 뭐하고 있어? 깜짝 놀랐네. <gasps> 뭐야 이게 다. 얼마나 죽인 거야? 미친놈이네 이거. 허허. Shard 읽어볼게요. Shard가 밑에 있을 거야 아마. 오케이. 브릭 앨리스. 브릭, 브릭 로이스는 맨 처음에 걔네들 아닌가? 걔네들 또 뭔 짓을 했니? 내가 브릭은 살린 걸로 기억하는데. 오케이.